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도 뱀띠의 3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 성함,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5분에게 추첨을 통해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개인 사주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작성된 계좌로 입금 후 댓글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매사에 한 박자 늦추면서 여유를 갖고 일을 하시고 좀 더 넉넉한 마음으로 생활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65년생 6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세월을 축내지 마시고 부지런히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또한 모든 일에서 본인의 지혜로운 행동을 뒷받침으로 해 나가시게 되면 괜찮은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운이 보통 정도입니다. 본인의 노력이 재물로 바뀌게 되나 많은 활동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또한 미리 앞을 보고 행하지 않으면 난감한 상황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 여유를 갖고 신중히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섣부른 행동이나 고집은 약재가 따를 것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일의 과정이 일파만파로 길과 흉이 다가옵니다. 재물운이 비교적 불안정해지고 일에서 더욱 노력하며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동업은 많은 손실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고객도 꾸준하지 않아 자신감을 잃게 되겠으나 노력으로는 현상 유지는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확장이나 변화를 주시는 것은 좋지 않은 시기입니다. 재물운의 출입이 많겠습니다. 통장에 돈이 있어도 내 것이 아닙니다. 금전적인 면에서는 적극적인 행동보다 소극적인 처세가 더 좋습니다. 필요 없는 소비는 의식적으로 줄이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목돈이 들어갈 일이 생긴다면 금전적 계획을 잘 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아껴 쓰는 생활을 감내해야 될 것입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투자나 투기 등에서는 욕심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부동산 등의 매매에서도 시간은 걸리겠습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돈거래는 삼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본인의 패션을 위해 돈을 너무 낭비하지 마시고 본인의 지갑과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의욕만 앞서서 일을 벌리게 되면 손해만 보고 마무리를 짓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노력은 노력대로 들겠으나 이득이 현저히 적게 되니 삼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누가 도와주지 않습니다. 본인 스스로 노력하면 얻게 될 것입니다.
국가 자격증 등 여러 시험에서도 많은 노력이 있다면 반드시 취득하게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과 불편한 일 등이 가끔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도움의 손길이 있어 그 불편함은 서서히 사라지게 됩니다. 이달에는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에 대한 아름다운 배려와 매너가 필요합니다. 주위 사람들로부터 유혹의 손길이 뻗칠 수가 있으니 이것을 잘 극복하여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주변 지인들에게 진실한 마음으로 대하시고 아랫사람에게는 부드럽게 해야 될 것입니다. 항상 말과 행동에 주의하셔야 구설수나 시비가 없겠습니다. 또한 공적인 자리에서는 상대방으로부터 가볍다는 이미지를 줄 수가 있으니 평소보다 한 단계 낮춰서 인간관계를 해 나가시고 말을 아낀다면 무난히 보내시게 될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업운이 나쁘지는 않으나 조금 고될 수는 있습니다. 일이 술술 잘 풀리지 않아 신경이 날카로워지거나 예민해지기 쉬운 운세라 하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긍정적인 마음과 여유가 필요합니다. 과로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컨디션 조절을 잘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좋지 않은 건강으로 인해 중요한 일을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본인에게 맞지 않은 옷을 입으려고 무리를 해서는 안 됩니다. 노력한 만큼 만족스러운 결과는 나오지 않겠으나 지금은 소극적인 자세로 본인 일에 충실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가정에서는 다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서로에 대한 많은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고집도 내려놓으신다면 무난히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운에서는 면역력이 약해지는 상태입니다. 작은 질병에도 쉽게 노출될 수가 있으니 초반 증세가 나타나게 되면 병원을 바로 찾아야 할 것입니다. 이 시기는 자그마한 몸의 반응에도 신경을 곤두세워야 될 것입니다. 또한 각종 안전사고 등에서도 조심하시고 가능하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본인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릇이 완성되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이분들은 어렵게 기회가 찾아오는데 그 기회를 잡아 사회적 명성을 펼칠 수가 있도록 노력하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분들은 또한 직장에서 빛을 발하게 되면서 한없이 상승해 나갑니다. 다음은 1953년생 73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한 사람이 문을 막았는데 100사람이 그 문을 열지 못하는 격으로 하시는 일에서 항상 신중히 해 나가야 되는 운세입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본인이 계획했던 이상으로 지출이 커질 수가 있으며 일의 방향이 순조롭지 않아 스트레스도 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시행착오도 겪게 될 수가 있고 계획을 세워도 움직이지 않으니 성과를 얻을 수가 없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왕성한 의욕을 억제하시고 경솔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현상 유지에라도 전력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고객은 계속 줄어들게 되면서 일에서 허황함이 많겠습니다. 노력을 해도 뜻대로 되지 않으니 마음이 답답하겠습니다. 이는 운세가 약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는 일을 접는 분들도 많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재운이 하락해 나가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이 떨어지게 되면서 본인의 재산이 정체되기 쉬운 시기로 목돈이 들어가게 되면 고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건강에 많은 돈이 지출될 수가 있으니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고 항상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대충이라도 예산을 짜두시는 것이 걱정을 덜 수 있는 길이 될 것입니다. 또한 그 누구와도 금전적 거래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받는데 힘들 수가 있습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욕심을 내려놓으시고 작은 돈이라도 저축해야 힘들지 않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화들짝 놀라는 지출이 생겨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생각지 못하게 낭비가 생겨나고 기분으로 쓰는 일이 생겨날 수 있는데 삼가하시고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많은 노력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말이 많으면 많은 말들이 날아가 버려 중요하게 공유한 시간이 허무하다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는 인간관계가 무너져 버리면 내면도 함께 부서질 수가 있으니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가 좋은 운이 아니라 구설수나 다툼이 많아지면서 주위에 본인 편도 별로 없이 혼자 감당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정신적 고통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말꼬리를 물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말을 많이 아껴야 할 것입니다. 이 시기는 낯선 사람의 친절에 넘어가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말처럼 남의 싸움에 끼어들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한 가장 가까운 사람과 오해 등으로 멀어질 수가 있으니 언행에 주의하시고 최대한 움직임을 줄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전반적으로 좋지는 않습니다. 본인의 노력과 고생이 빛을 발하기 힘든 시기라 하겠습니다. 이 시기는 너무 큰 기대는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마음을 비우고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동료들과 마찰이 많은 시기입니다. 잘 참고 잘 이겨내셔야 될 것입니다. 뜻하지 않은 이유로 일을 접는 분들도 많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소송 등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두세 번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 노력이 없으면 패소할 확률이 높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다툼이 많아지고 오해도 생겨나면서 상대방이 본인 곁을 떠나버릴 수가 있으니 말과 행동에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한 상태이며 가정에 좋지 않은 소식이 들려올 수가 있으니 늘 조심하시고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배려하는 마음과 너그러운 마음이 있다면 무난히 보내실 수는 있겠습니다. 건강운에서는 질병이 찾아오면서 건강이 악화될 수가 있으며 원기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심해질 경우 몸에 크게 이상 증세가 생겨날 수 있으며 병원에 입원할 일이 있겠으니 건강에 많이 신경 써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본인이 원하시는 일이 대체적으로 잘 풀려나갈 것이며 가정에서는 평화로운 나날이 지속될 것입니다. 이분들은 또한 동쪽이 좋은 방향이 될 것이고 일에서 큰 무리 없이 순조롭게 되어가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